유람선, 비행기, 우주선 타고 말 타고 거친 서부 여행하고 바다놀이, 종이컵 파티, 댄싱 존에서 춤추기도 하지. 개비방에 놀라움이 가득해. 열기구부터 산타의 썰매까지 웃음 가득한 경주도 하지. 우리는 이보다 많은 곳을 다녔고 많은 것을 봤지. 물속에서 하늘에서 또 그 사이 모든 곳. 나는야 개비냥이라서 참 좋아. 춤을 추며 리듬 타며 너희랑 항상 함께해. 나는야 개비냥이라서 참 좋아. 꼬리 흔들고 케이크 굽고 너희랑 항상 함께해. 인어 바다에서 물장구 치고 요정숲에서 발인사도 하고 모든 것이 가능해. 냥이 우주 날아가 뭘 할지 몰라도 확실한 건 이 모든 걸 너희랑 하고 싶어. 자 이리 와 노래하자. 정말 재밌을 거야. 나는야 개비냥이라서 참 좋아. 춤을 추며 리듬 타며 너희랑 항상 함께해. 나는야 개비냥이라서 참 좋아. 나를 봐 보일 거야. 나는 세상 가장 행복한 개비냥. 나랑 같이 야옹하자. 야옹야옹야옹 야옹야옹야옹. 잘했어. 이제 발인사할 시간. 아후. 나를 봐 보일 거야. 나는 세상 가장 행복한 개비냥. 예. 야옹. <laughs>